고등학교 결승에 만났잖아 우리.
그럴 때 너 같은 애는 기억이 없어.
형님, 형님. 아니 아니 그래서 새알 먹었잖아. 우리가 새알 먹고 졌잖아요, 광양에서.
어, 어. 나 그때 광양의 기억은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시간 때운 거 진짜 꼴보기 싫더라. 백태클 하고 싶었는데 진짜로. 삼 대 영 이기고 있잖아. 사이드 라인에서 있잖아. 시간 끌기를 하는데 한 십 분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수비수들도 가면 나는 그랬거든. 야 그냥 후들어 까 그랬거든. 아니 왜 그러냐면은
근데 유한이 형이랑 영광 형이랑 광양제철고에서 유명했어요. 찾아보면 되게 광양제철고의 부흥을 이끈.
아유 우리 우리가 삼가랑
그렇죠. 상관왕 멤버죠. 저희 저희 때 우리 때.
너네도 너네 너네 상관왕이야?
예, 상관왕. 예, 상관왕 멤버.
아, 도대 말고 전국대?
어? 전국대회. 아, 왜 그래? 아, 병주야.
우리 우리 말고 또 한 명 또 있어. 장경진 알죠?
예.
장경진.
어, 아는데.
인천에도 있었고
인천에 있던.
어.
장경진이라고 그애도 우리 또래예요. 우리 세 명이 앞에 애 외 스토퍼, 개 스토퍼, 나 골키퍼.
어,
그러니까 이 삼각편대가 고등학교 때는 골을 못 넣었어 상대가.
좋았어요.
공격도 그래 돼야 될 거냐.
우리 전국체전 우승할 때는 무실점을 하고 그 다음에 공격수가 두 골로 우승했어요.
무실점.
진짜로?
승부차기 무실점으로 승부차기 갔어.
야,
승부차기로 그렇게 이겼어.
딱 한 경기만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나머지 경기를 다
대박이다.
다 승부차기 비겨서.
승부차기 이겼어. <laughs>
와,
그러니까 독한 학교야, 독한 학교.
진짜로.
근데 그때는 워낙 공도 근데 공도 잘 안 왔어 생각보다.
맞아 맞아 맞아.
어, 골을 못 넣었을 뿐이지.
골을 못 넣을 뿐이지. 맞아 맞아.
워낙 워낙 수비가 다 좋아가지고 어.
음. 맞아.
니네는 수비가 좋은 편이잖아.
수비가
우리는
수비가 좋았지.
좋아. 너무 좋았죠.
공, 우리는 공격이 좋은 거고.
맞아요, 맞아요.
천수형 고대 있을 때 경기 한번 했었잖아.
그래 형, 형 우리한테 쉽게 못 이겼어.
광양에서 동계 때. 그때 우리 고등학교 사- 우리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가고요.
형, 시, 형 우리 형도 우리한테 우리가 졌나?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가고 아 일 대 일.
우리한테? 일 대 일 났나? 갖고 엄청 받았어.
일 대 일 났어. 네, 맞아요.
형이 잘 안 들어올 때고 형이 들어온
근데 천수형 경기 안 뛰었어.
그 형 안 뛰었지.
고대는 내가 들어간 경기야 없는 경기 딱 두 가지만, 야, 딱 두 가지만 표현되는
예.
아
거야.
쉽지 않죠, 형님?
자존감 개쩔어. <laughs>
내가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고려대학교
나도 자존감 높거든. 나보다 더 쩌는 사람이야. <laughs>
내가 고려대학교 때의 기억이 지금 이 경기구나. 내가 광양을 대학교 때 갔던 거가 기억이 나는데,
예.
그게 왜 온지 알죠? 나랑 유한이 데려가려고.
어, 어, 기억이 나는데 숙소 이런 데서 잔 것도 기억이 나고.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죠, 맞죠.
예, 체육관, 체육관
어.
강당이 숙소거든.
위에서 숙소, 예, 강당이.
기성용 왔다 갔다 하고 좀
어.
예.
요만해 갖고 이 새끼야 일로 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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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쟤 기영옥 감독 아들인데 쟤한테 뭐 얘기하면 제가 다 전달해요. 막 이런 이런 얘기를 어 했, 맞잖아 했었는데 요만해 갖고 잘생겨 귀여워 갖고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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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난 고려대 가갖고 갔을 때도 경기를 웬만하면 안 뛰었어. 그리고 고등학교 팀 경기는 아니, 그거 늦지도 않아.
맞아, 맞아. 잘 안 뛰었어. 안 뛰었어요.
형 그냥 옆에서 그냥 조깅하거나 추리닝 입고 서 있었던 것 같은데?
서 있고 저기 감독 그 불 떼는 데 있거나
어 어, 어.
맞아, 맞아. 동계 때는 이게
어.
아, 드럼통 옆에?
맞아. 감독님 옆에 있었어 항상.
커피 마시고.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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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천수야 일로 와 불 떼는 데 있거나 야 뭐 운동을 해.
어.
조 감독도 그런 스타일이라 뭐 운동을 해. 야 뭐.
근데 중요한 건 그때 형 빼고 다 뛰었어.
아니 나 빼고 못 한다니까 그냥.
아니, 아니 그리고
형 아까 나한테 뭐라 했어? 밥 먹으면서 축구는 단체 스포츠라면서요.
뭐 아니 그러니까 고, 고려대 때는 고려대 때는 그냥 형이 좀 축구를 좀 잘했어.
아 많이 잘했지.
어, 고대 때는 내가 축구를 좀 잘해서 그 들어가면은 기틀이 달라.
음. 맞아 맞아.
경기장 가면 싸움을 워낙 많이 하니까 경기를 안 뛰겼어.
나랑 비슷했어.
어, 실제 시합 때는 퇴장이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안 싸우는데 연습 경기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싸웠거든.
그치, 그치. 맞아.
그러니까 조 감독이 안 뛰켰어.
어.
어, 그리고 다치는 부분도 있지만 안 뛰켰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보호차.
어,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어, 상대도 보호하고 형 말고 우리 팀도 보호하고.
근데 그게 뭐 큰 의미 없다 해서 안 뛰켰어.
유한이 형이랑 영광 형이랑 청소년 대표팀 월반했었어요?
맞아.
그래서 천수 만난 거야 처음에.
그때 맨 처음에 만난 게.
그러니까 천수 형이 십구 세 부평고 있을 때 십구 세 청소년 대표 할 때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고등학교 삼 학년 대표팀 합류한 거지.
딱 두 명만.
그치.
둘이 같은 학교에서 똑같이 졸반을 했어.
음.
되게 쉽지 않은 거다.
쉽지 않은 거야. 똑같은 학교에서.
같은 학교에서.
그러니까 부평고로 따지면 그때 천수 형이랑 태욱이 형 일 학년 때부터 되게 유명했거든.
용호 형이랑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때 우리가 그때 일 학년 때 우리 둘이가 좀 유명했어요.
내가 올림픽을 사 년 월반을 해서 갔잖아. 그거랑 이거는 더 대단한 거라니까. 왜냐면 나이가 어릴수록 월반이 힘들어.
신 피지컬이 안 되니까.
그치 한
그렇지. 왜냐면 올림픽 나갈 때
예.
음, 성인이니까.
나이는 내가 성인에 가까워질 수, 더 가까워진 나이라 실력이 있다면은 체구를 떠나서 월반이 가능한 나이야.
음.
근데 그건 성인의 기준이고 청소년의 기준에 일 학년이 삼 학년은 힘든 거야.
유아에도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조금씩 게임을 뛰었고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풀로 다 뛰었어요.
그치. 음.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도 계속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게임 다 뛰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계속 뛴 거잖아.
형 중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매산중학교. 어, 여기 여수 구봉중학교.
매산중.
그치. 근데 우리한테 졌지.
장난 아니야?
드래곤즈배 결승에서 우리한테 져가지고 또 울었지.
나, 나 울었냐?
처음, 처음, 처음 울었어.
울, 울었잖아.
이 새끼는 지 거는 기억 못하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그래서 내가 최우선수상 받고.
지 뭐, 처음, 처음 거는 기억 못하고.
아! 아, 내가, 내가 이 학년 때 드래곤 주스 우승했고 삼 학년 때 얘한테 졌다.
그래. 그래, 네 울고.
울진 않았지.
아, 울었어, 너네 다.
지 처음 거나 조,
아, 또 막 너희 시상식 하는데 막 울고 있고.
당황했다.
열받아서. <laughs>
근데 충분히 울었을 가능성이,
내 기억에 와 우리가 구봉중학교 때 진다고 울었던 것 같다. 열받아가지고.
울었어, 울었어.
충분히 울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 나.
근데 그때 구봉중학교 잘했어. 얘 멤버가 좋았거든.
맞아, 우리 때.
여수구봉 괜찮아.
아 이때 멤, 유아인 때가 멤버가 진짜 좋았어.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때 전국 때 준우승했다. 준우승했는데 골키퍼 최우수 골키퍼 내가 받았어요.
어, 근데 어릴 때부터 잘했구나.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형, 형은 나 형이 나 맨날 인정해줬잖아. 에이, 너 남다르다면서. 고등 내가 청소년 대표 합류했을 때 너 몇 학년? 일 학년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건 잘했는데 그때는, 그때는 청소년 대표지.
어.
네 어릴 때 본 적은 없잖아. 대표팀 아니면 없잖아.
고등학교 결승에 만났잖아 우리.
그럴 땐 너 같은 애는 기억이 없어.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새알 먹었잖아. 우리가 새알 먹고 졌잖아요, 광양에서.
어, 어. 어, 너 같은 애는 어,
아 삼 대 영 났냐? 삼 대 영 나
삼 대 영?
삼 대요,
이 대 영 아니야?
삼
삼 대요.
아 이 대 영 아니고?
대 영.
삼 대요.
막바지 내가 두 골 넣고 태욱이가 한 골 넣었을 거야.
예, 삼 대요.
그러니까 너네 같은 애들은 나는, 나는 그때, 음, 나 그때 광양의 기억은 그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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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너네가 되는 시간 때운 거 진짜 꼴보기 싫더라. 되게 백태클 하고 싶었는데 진짜로. 삼 대 영 이기고 있잖아. 사이드 라인에서 있잖아. 시간 끌기를 하는데 한 십 분을 하는 거야. 어 근데 우리 수비수들도 가면 나는 그랬거든. 야 그냥 후들어 까 그랬거든. 아니 왜 그러냐면은 아 옆에서 막 이러고 계속 맞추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개쌍욕했단 말이야. 그냥 까라고 하니까는 형들 형들이 어쩔 줄 몰라가지고 까지도 못하고.
야, 걔네도 최선을 다했어. <laughs> 야, 근처에 오면 맞히는데 유에프씨냐?
와.
공도 없는데 후-, 후력하게?
아니 나 진짜 나는 진짜 거기서 있잖아. 나는 진짜 멘탈 있잖아요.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
근데 그거는 그러면 개징계야.
그리고 알지 또 그 그 깔짝깔짝할 때 되게 기분 나쁜 거 막 이렇게 막 깜짝깜짝 뛰면서 하는 거 있거든. 와 진짜 꼴보기 싫어가지고.
아니 얘도 근데 만약에 얘가 수비였잖아요. 가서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진짜로. 아니 말로만 이렇게 하지.
야, 어, 어, 야, 야, 너 아니 니 이렇게 오잖아?
자기가 수비했었으면 그렇게 못했을 거야. 어?
네가 죽인다고 오기 전에 공이 맞고 나간다고.
그래 진짜로.
어? 그 정확성이 기가 막혔다고. <laughs> 이게 어 맞지.
아 근데 진짜 그때 기가 막혔어.
정확히 정확히 십 분인가를 끌었는데
그거 뉴스에 나온 것도 알죠?
맞아 맞아.
형 시간 끄는 거
어 뉴스 어
왜냐면 그 중계를 중계를 했으니까.
그거 그거를 거기서 이천수 선수가 그 뭐 재치 있게 어 욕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너무 오래 잘 끌어가지고.
다 재치로 갔어. 원래 욕을 먹어야 되는 건데 너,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한, 한 삼, 사 분 끌었으면 아 저건 비신사적인 행동이죠. 그런데 십 분을 끄니까 십 분을 끄니까 이게 해설위원들이 할 말이 없어.
근데 그게 완전 진짜 어 진짜로 그걸 기, 어떻게 끌었냐면 너무 기가 막히게 끌어가지고 이거를 뭐라 할 수가 없었어.
저런 재치가 있나요?
왜냐면 그게 아예 서 있는 것도 아니고 오메로 툭툭 하다가 뚝 맞추고 딱 나가고 어, 툭툭 하다가 또 맞춰 나가고 하니까.
응.
왜냐면 그 하얀 선까지는 비켜야 되니까 주구 피하면 맞힌다 이렇게 하면은 점프 뛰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게 맞힌다면 점프 뛰어. 어 뭐다 맞춰? 어 점프 맞춰 점프. 어, 이게 진짜
근데 진짜 꼴보기 싫더라.
맞아 맞아. 진짜로 그거는 인정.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못 뺏어.
그게 잘 너무 잘해도 꼴보기 싫거든.
아 그때 어
형 그때 뛰었어?
후반에 뛰지 않았냐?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어.
그 한 명 중에 하나 형이 맞은 애 중에?
어 하나 못 뛰어. 아 못 막아.
얘는 나한테 개쌍욕 먹겠지 그러면.
말 못 막아. 얘가 이렇게 쌍욕한다 그러잖아. 근데 나 말고 다른 애들한테는 쌍욕을 해.
어. 얘, 얘는 잘해.
얘는
나는 잘하는 애들 있잖아. 말 안 해.
감독이냐 <laughs> 네가.
나는 형 진짜 내 앞에서 자기 그러니까 자기 할 일 최대한 다 그냥 하는 누가 뭘 안 해도 잘하는 애들 있잖아. 얘는 진짜 잘했어.
아니 근데 나 순간적으로 잘했을 것 같아.
요한이는 잘했어.
왜냐면 이게 뭐 피지컬도 좋았겠지만 일 학년 때 이 삼 학년에 청소년이 들어왔다는 건 그때 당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왼발 오른발 다 쓰고.
그리고 우리 멤버가 나쁜 멤버냐?
음 맞아 맞아. 너무 좋았지.
우리 멤버가 좋은 멤버지. 맞잖아.
맞아 맞아.
거기에서 월드컵이 두 명이 나왔어.
그때 형 그때 멤버 엄청 좋았지.
이천이. 우리 멤버 좋았지.
진짜 실력으로 봤을 때는 아시아대 어 아시아대를 그냥 씹어 먹었어야 되는데 중국 형 기억나죠?
역대지 역대. 어 그리고
몰라 나 기억 안 나는 야, 난 꼬집 난 꼬집 핀 기억밖에 없어.
이란에서 이란에서
꼬집.
형 경기를 일 대 구도 아니야. 한 구 점 오 대 영 점 오.
아, 경기력, 경기력은 좋았잖아.
거의 뭐 중국이 뻥뻥 차지 않니 뻥뻥 차는 거가 있었고 플레이가 하나도 없었거든.
음.
근데 일 대 영으로 역습 하나로 넣은 거야.
니하고 나하고 있으면 항상 그걸로 져.
아시안 게임 때도 그치 이라크 넘어오면 이라크 때도 구 대 일 경기잖아.
아, 그만해요. 그러니까.
근데도 넘어와 갖고 그 이상한 센터포드 잘하는 걔한테 하나 먹고 어 그래갖고 또 구 대 일 경기하다 못 넣고 지고 그런 경기가 되게 많아.
맞아. 그 걔 하나. 아, 기억난다.
그러니까 본선에 갔으면 우리가 성적이 났을 거야. 왜냐면 일본 애들도 우리한테 그냥 얼굴도 잘 못 쳐다볼 때였거든.
무조건.
솔직히 일본 애들 자체가 우리 청소년 때는 워낙 이제 멤버가 좋고 잘하다 보니까 그때 왜냐면 형이 워낙 잘해서 아, 에이에프씨 그 대상 같은 청소년 그걸 형이 받았잖아, 신인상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그, 그렇게 잘했지 솔직히. 아 멤버 진짜 좋았어.
너무 좋았죠.
아니 나는 청소년 딱 갔는데 월반에서 갔는데 처음 이제 모였잖아.
그냥 무조건 우승, 우승이었어.
모였는데 그래도 나도 그래도 축구를 좀 해, 했다고 해서 갔는데 형들 보고 공 차는 걸 봤거든?
응. 그치, 그치. 어, 다 잘해. 어.
야 나는 축구하는 게 아니야.
어.
우리, 우리 잘했어.
진짜 나는 축구하는 게 아니었어.
아, 진짜 잘했어. 멤버 좋았어.
애들 자체가 다 괜찮았지.
와, 예.
음.
형도 여기 와서 많이 늘었잖아 지금. <laughs> 레슨하면서 솔직히 좀 많이 늘었어 형. 기본기도 그렇고.
그 요한이가 그, 그 청소년가 또 이 그 많은 걸 깨달았잖아.
아 느꼈구나.
세상에
그치.
아 정말 잘하는 선수지만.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다 하고 그, 그 청소년 대표가 그 소화기로 맞았을 맞았을 거라 생각을 했겠어?
어, 그래가지고 나는
너 소화기로 맞아봤니? 요한이가 아까 얘가 착한 애인데 한 번씩 알지? 원래 폼이 얘는 딱 그 어,
어, 그렇지.
뭐 뭔데? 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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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떤 느낌인지 알지? 원래 보통 이제 선배들 보면은 약간 뭐, 뭐 아니 뭐 이렇게 하는데 얘는 약간
어.
어, 뭐 있어. 어, 있어. 어, 어, <laughs>
허리가 얘 안 굽어져. 얘 공차할 때도 공차할 때도 약간 이렇게 차거든.
어, 맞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어, 어,
알지? 공차할 때 알지, 알지? 이렇게 차거든.
어, 맞아, 맞아.
형이 이걸 약간 껄렁껄렁하게 봤을 거야.
아니 너는 몰라. 그게 아니고 그때 천수 형이 아니야.
아무튼 싸가지 없게 봤을 거야.
천수 형은 그때 올림픽 청소년 대표팀 다 할 때야.
얘 공차하는 거 나중에 하이라이트 잡아줘.
어.
진짜 그렇게 차.
천수 형은 세 개 다 할 때야.
아, 얘 들어봐.
세 개 다 할 때인데
어.
어, 어.
천수 형이 그때 청소년을 그때 우리 하고 있을 때 안 왔었어.
음.
근데 중간에 온 적이 있어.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중간에 왔었어. 근데 그때 우리 일 년 선배들 있지.
어. 너를 갈궜어?
그 사람들이 이제 나를 보고
이간질
나는
이간질을 천수 형한테 가스라이팅을 한 거지. 아니 유한이 제 어린애가 싸가지가 없다고.
뭐라고? 왜? 왜 이렇게 잘못 보였어?
<laughs> 야, 너 일 년 선배한테 어떻게 해?
너는 나는 거의 친구야.
그치, 너는 친구잖아.
그러니까 나는 주주 대표를 같이 했잖아. 일 년 나도 얼, 일 년 얼반 했잖아. 그러니까 그 일 년 형들이 다 친구야 나는. 그래가지고 나는 편했고 얘는 이제 생전 처음 보니까 맨날 선배들 가는데 또 이랬을 거야.
<laughs>
공차할 때도 거- 버릇없이 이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꼴보기 싫은 거지 내가 봤을 때는. 아 네가 잘못됐네.
아니 그게 아니고 청소년 대표를 갔는데 어떻게 야 껄렁껄렁 공을 차. 거기서 떨어지면
아니 형은 알았는데 형.
아니 너는 껄렁껄렁 안 해도
<laughs> 그러니까
아니, 니, 아니, 니
너는
아니 형,
자세가.
야 니는 네 생각할 때 뭔지 알지?
형 자세가 그런 게 있어. 나 뭔지 알아.
어. 니는 그렇게 생각 안 들어도 다른 사람 봤을 때 저 새끼 왜 껄렁껄렁하게 차?
<laughs>
<laughs> 뭔지 알지? 니 그래 그래.
어. 야, 지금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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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그래.
<laughs> 진짜 맞아. 아 그러니까.
학부모한테. 야, 봐봐.
<laughs> 야, 내가 말하는 거 뭔지 알지? 내가 뭔 말인지 뭔 뭔지 알죠?
형은 몰라.
넌
그냥 이게 형,
아 진짜로?
몰라.
너는 몰라.
어, 형 뉘앙스야.
지가 야, 지가 예의 있는 줄 알아.
형은 몰라.
<laughs> 근데 우리가 보면 야, 쟤 왜 저렇게 인사하냐? 이런 거 알잖아.
나는 그 폼을 고등학교 때도 봤잖아. 그러니까 아, 나는 잘 아니까 원래.
아, 원래 그런 사람인가? 아, 원래 이러다.
그리고 중학교 때도 나는 얘는 봤으니까 얘는 약간 공차가 약간 어, 쟤 자신 있어서 그런가 약간 껄렁껄렁한 느낌이 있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는 형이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그 형들이 이제 가스라이팅 해서 천수 형이 너를 안 입고 봤는데 너 또 천수 형 왔을 때 이랬을 거 아니야.
가스라이팅을 한 거야. 그렇지. 천성이 왔을 때. 맞아, 맞아.
그러니까는 이제 천수 형이 이제 싸가 이미 들은 건 있지.
어, 그, 그 말이
어, 진짜 그러네?
어, 어,
맞구나. 인사 이렇게 했을 거야. 해봐, 해봐 다시. 이걸 내밀어.
어, 그치 그치.
아니, 이게
이런
맞죠?
<laughs> 맞아 맞아.
맞죠? <laughs> 맞죠?
아니.
아니 진짜 그렇게 했을 거야.
야, 아, 이게 옷은 정리 정도지.
맞아 맞아.
정리 정도는
그리고 얘는 항상 너도 입어.
깔, 깔롱쟁이야, 깔롱쟁이.
알아 알아
바지도 조금 복숭아뼈 딱 보이가.
그러니까 아, 옷은 저 입구부터 정리 정도 하면서 <laughs> 들어와.
알아. 원래 스타일이 그래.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약간 껄렁껄렁 볼 수
그래서 아마
아,
있거든.
맞아, 맞아, 모르는 거야 이거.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는데 얘가 어 저렇게 진짜네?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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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laughs> 느꼈.
아니 그래서 우리
어,
어 뭐?
그때 모텔이었잖아.
어, 어, 그치 그치.
모텔 숙소였잖아 우리가. 천성이 방으로 오래. 아니
운, 야 운동을 한번 했겠지.
뭐 하다가 그러니까 뭘 천성이 나한테 뭘 시켰을 거야.
어, 어.
뭘 해라 했는데
네가 뭘 갖고 오라는데 안, 네가.
까먹었을 거야 내가. 갔는데 진짜 천성이 이제 그 표정 있지. 열받았을 때 그 피해 게임에서 그 표정. <laughs>
소사이어티 게임. 어.
아, 그 소사이언트 그 게임 그 표정.
와.
야, 그 표정 딱 있는데.
어.
야, 너 왜 이렇게 써가지고 없어? 막 이렇게 처음 첫 마디가 이러는 거야.
근데 또 이게 또 대답이 뭐냐면은 보통 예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예? 목소리 약간 목소리 굵잖아 약간. 예?
에, 에, 어,
아닌데요? 아닌데요? <laughs> 약간 이랬겠지 또. 그 애가 울- 울고불고 와가지고 너 집에 갈란다. <laughs> 집에 간대. 근데 왜? 야, 그래 참아야지 대표님들 참아야지.
<laughs> 이게 계속 나한테 가스라이팅해.
어.
유한아 참아야 된다. 유한아 참아야 된다. 이, 이런 기회 없다.
근데 내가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살아남았어.
진짜로 가스라이팅 계속해.
오, 진아.
야, 어.
왜 너무 웃겼어요?
어.
어, 그럼 성공이야?
아니, 네 둘이 그 얘 자세 하는 거 웃긴 거야.
아, 형 근데 알지 이 자세. 형 <laughs> 오만은 되지 오만은 되지.
이 자세가 내가 여기가 좀 많이 이게 두꺼워서 그래. 두꺼워서 이렇게 내미는 게 아니고
야 중요한 거는 축구할 때도 이렇게.
야, 야, 이거 정리 정리정돈 존나 해.
아니 내미는 게
이거 하루 만 번씩 해. 아,
존나 웃겨.
내미는 게 아니고 이게 두꺼워서 그래. 두꺼워서.
어.
그 다음부터 천수 형이 엄청 잘했어.
잘해주죠. 그때부터 하나가 됐지.
<laughs> 그리고 딱 끝나고 갈 때 이제 천수 형 그때 막 스폰서를 받으니까
음, 그치.
다 줬어.
아니 그때부터 유한이 엄청 잘 챙겨줬어.
축구화 이런 거 갖고 가라고.
그 이후로. 왜냐면 형이 유한이가 그런 아, 그런 애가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
아니 그.
그 옛날 유한이 형이 영광이 형한테 전북이랑 경기할 때 동국이 형 골 못 막을 거다 뭐 이렇게 했는데 영광이 형이 그 말 때문에 오기로 더 막았다는 그런 인터뷰가 있던데.
먹지 않았니?
그때 이기지 않냐 우리가?
우리가 이겼지. 우리가 그때 우승인데.
언제?
너 리그 우승한 적 있어?
새끼 씨.
<laughs> 울산에 있을 때죠.
울산에 있을 때야? 지금 네 전부에서 얘기하는 거야?
네, 저 전북 있을 때죠. 울산에 잠깐 있다 다시 전북으로 갔잖아요.
응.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울산이랑 하는데 막 이제 영광이가 막 그때 동국이 형이 이제 한참 막 그냥 막 물 올라가지고 막
물 오를 때지.
그때 때리면 들어갈 때 동국이 형.
만들어주고 옆에 용병들 좋으니까 그냥
그렇지.
거기서 다 동국이 형이 동국한테 거의 패스 다 들어갔잖아요. 예.
주면 그냥 동국이 형 때리면 발만 대면 골 이럴 때니까.
근데 그때는 진짜 잘 넣어서 잘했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막 기자들이 한번 막 그때 물어본 것 같아 그냥. 그래가지고 영광이한테 하는 말이 그때 해가 전화해가지고 잘 막아라고 요즘에 물 올랐다고 내가 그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어.
약올 약간 약 올리더라고. 근데 그때 내가 마, 마, 잘 막지 않았나?
그렇지. 잘 막았지.
아, 너는 너는 근데 잘 막았어 항상.
근데도 먹었지. 음 맞아, 잘 막았어.
근데 내,
거기까지.
음.
아니 근데 내가 알기로는 니네 니네들도 뭐 니 니 그때 얘기 뭐 하지 않았냐?
저한테 왼발 초강력 슛으로 먹었잖아. 통산 일 호인데
와 기억나?
기억이 전혀 안 나게.
얘도 그러니까 지 거, 지 거는 지, 지, 야, 지 거는 기억 안 한다.
내가 아니야. 내가 내가 기가 막히게 먹은 먹은 골들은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내가 한번 찾아봤어. 찾아봤더니
막을 수 없죠, 솔직히 이건.
진짜 개 잘못 맞아고 들어간 거야.
<laughs> 잘 맞았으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씹혀가지고 땅으로 갔어. <laughs> 공이 때렸는데 씹혀가지고 땅으로 갔어. 원래 내 몸에 딱 걸리는 거였는데, 그지?
그래서 잘 보- 여기 보고 찾았죠, 제가 옆구리.
아니 이로 찼는데 공이 밑으로 갔다니까?
그게 그게 언제 때인데?
<laughs> 공을 이로 찼는데
부천 이랜드.
아 부천이고 이랜드 때?
밑으로 갔다니까 공이.
그래도 통산 일 호 골 좋잖아요, 저, 저 입장에서.
야, 통상 이거
야, 만들어줬네.
또 영광 형이야 또.
영광이가 만들어줬네.
그때 세레머니 막 어, 이러고 막 뭐, 하늘에다 뭐가 하던데 막. <laughs> 내가 그래서 그거 찾아갖고 아까 슬로비도 만들어놨잖아. 진짜로.
봐봐.
봐봐.
세레머니라더라고 이거 아까 봐봐. 얘가 찼어. 내가 감각 좀 막았잖아.
어, 막았네. 잘 막았네.
이거 거꾸로 찢는 막은 거잖아. 얘가 또 한번 찾았는데 또 자빠졌어. 여기가 주워 먹어.
저기 병기야?
아, 이제
여기서 후리기를 후리기를 떴는데 어떻게 가 공이?
아!
잘 찼네.
<laughs> 아 이로 찼어. 공을 내가 이로 찼는데 자 봐봐요.
아니야, 형 밑으로 쳤어.
잘 찼네.
아이 자세히 봐봐요. 내 폰 봐봐. 자, 여기서
병재 저기까지 왔어.
봐 여기서 바운드 된 거를 원래 바운드 된 타임에 이로 이로 가야 되는 공이 이로 가야 되는데 꽃다
아이,
아, 그래서 너가 위로 떴구나.
앞에 꽃다리 그렇지 봐봐 꽃다리 꽃다리 맞아가지고 공이 밑,
위로.
아니야, 인사이드, 인사이드 때렸어.
밑으로 가. 밑으로 간다고 공이.
세레머니 한번 봐봐.
어?
세레머니.
쌤 봐봐 기가 막혀 세레머니.
형 코 따라한 거예요, 이거.
이제?
어, 또, 또 계속해 계속해 봐봐 혼자 계속해 봐봐.
오.
뭐야, 이건 뭐야?
천주교야?
나 기독교인데 이거 해보고 싶었어, 한번. 뭔지 알죠?
<laughs> 야 이거 천주교잖아.
그러니까 기독교인데 해보, 그거 뭔지 알죠? 해보고 싶었어. 어, 옛날에 막, 막 하잖아, 막 이- 이태리 애들 보면 막, 막, 막 아르헨티나 이런 거 막 한.
브라질 애들 하는 거. 이거 왜 하는 거야?
그리고 보니까 그때 그때 또 엄청 말라가지고 되게 불쌍하더라고 얼굴이.
동상도 틀린 거 같아.
형 힘들었어. 힘들게 축구했어 진짜. 저거하고 퇴장당했죠.
야 그래도 너 네가 그래가지고 역시 졌어 우리한테.
그 경기를? 응, 그랬구나.
근데 솔직히 진짜 이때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어? 맘먹으면 더 넣겠는데?
진짜로. 그러다 퇴장했어, 오버해서. 아... 라카에서 혼자 이러고 있어.
그게 첫 골이자 너 그게 첫 골이자 마지막이야?
끝!
우리야.
그 유일하게 내가 그걸 뭐
공격 포인트 일 이거 형.
근데 같이 있는 거야 지금.
야, 너 진짜 영광인 줄 알아라.
그럼 라커룸 혼자 앉아있으면 경기 끝나고 다 오면은 그냥
이기면
이기면 상관없어.
분위기 분위기 봐봐. 이, 이기면 아, 괜찮아, 실수할 수 있지.
응.
아, 막 이러고 있는데 진짜 개꾸퉁가 있어.
지잖아? 다 들으면 됐지.
어, 얘, 얘만 이렇게 쳐다봐봐.
진짜 뻥치고.
이거 맞지? 이 표정.
뭔가 얘가 우리를 고생시키는 느낌 때문에.
이러고 있고.
난 이러고 있어.
어.
유한이 형이나 천수 형한테 골 먹은 적도 있어요.
얘는 인천에 있을 때도 먹었, 아, 울, 아, 울산에 있을 때도 먹고, 얘 전남에 있을 때도 먹고.
그렇지, 먹었지, 먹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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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형 전당에 계실 때가 있었구나.
내가 기가 막히게 프리킥으로 넣은 것도 알지, 기억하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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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디 이쪽에서.
어, 어. 유한이 골 못 넣었지. 나한테 못 넣어 골.
<laughs> 아니 한번 넣을 뻔했는데
그러니까.
막았어?
골대 맞았지. 그때 운 좋았다 내가 그랬거든.
형 통산 몇, 몇 골이야?
리그만?
어.
리그만 열 골 되지.
열 골?
어.
그때 자세만 좀 숙였어. 이렇게 저 숨만 숙였어. 맨날 이러고 니까 안 못 넣지.
아, 얘랑 나랑 같은 편이었었고 상대편인 게 네 전남일 때나.
그지? 울산 가기 전 전남일 때지.
전남.
그렇지. 그렇게밖에는 마주친 적이 거의 없잖아.
전남 있을 때 먹었지 골을.
울산일 땐 같이 있었으니까. 그다음에 그 뒤에는 내가 왜 해외 생활도 하고 마주칠 경우가 많이 없었어. 내 기억도 한두 골밖에 없어. 한 골. 프리킥 그거밖에는 나도 기억 안 나.
그럼 그 골 넣은 날 막 영광 형이 씩씩대고 있는데 막 천수 형이 막 이렇게 툭툭 한 적 없어요? 막.
그거는 시합 때 말고 같은 팀에 있을 때 아, 프리킥 차놓고 자기가 못 막잖아. 또 자존감 쩔어가지고 야, 씨, 그 못 막냐? 그, 그, 그 있어. 그 놀리는 거.
어, 너 요즘 행동이 좋다.
어.
어?
아니 놀리는 거에서 그, 그 있잖아. 그 특유의 그
잘 막으면 오 영광이 많이 좋아졌다.
아니.
오.
야, 그거 어떻게 막아?
<laughs> 야 그거 야 막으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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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게 뭔지, 어, 그 뭔지 알아?
영광이 오, 몸 좋다 막 이러면서.
그게 뭔지 알아? 그 다음을 까기 위한 빌드업인 거야. 항상 그래.
야, 영광. 야, 영광.
칭찬 뒤에 항상 채찍 있고 채찍 뒤에 항상 칭찬이 있어.
영광 뭐 하는 거야? 이야, 이러고 있다가 그 네가 해봤자지 마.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네, 형들끼리 생활했을 때 진짜 재밌었겠다.
재밌지.
아, 울산이나 이런 데 있을 때는 운동이 재밌었어. 그냥 힘들지도 않고.
음.
맞아 진짜.
그리고 감독님이 워낙 좋아하잖아요. 나 한번 이거 사건 이야기 해줄게요. 하나 있었는데, 아니 합숙을 하는데 선, 그 우리가 보통 운동실만 들어오면 별말 타치를 안 했잖아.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서울에 친구가 내려와가지고 놀다가 그 다음날 오후 운동해가지고 아침에 들어온 거야. 내가 여섯 시쯤 됐을 거예요. 김전화 감독님이 항상 그 비닐봉지에다가 새 모이 새 모이를 이렇게 들고 나오세요. 나와가지고 운동장 나가서 앞에 그 까치들한테 주거든. 근데 내가 나 그때 알았어.
아, 진짜로?
이제 그때 처음 마주쳤으니까 탁 차 내렸는데 갑자기 감독님 문 그 식당 문 있잖아. 거기 딱 나오시는 거야. 그래서
그 뒤, 뒤 서부 올라가는 문.
어어 서브 올라가면 나는 이제 당황했지.
어.
이제 탈출하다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혼자 어, 어떡하지? 혼자 고민이 막 했어. 아 뭐라 그러지? 내려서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 마, 마주치는 거야 이렇게. 형이야 이제 핑계도 못 대고 얼버버버 하고 있었지. 형님 안녕하세요. 감독님이 뭐라 하죠? 어 영광이 새벽기도 갔다 오는구나. <laughs>
일부러 그렇게 해주신 거겠지.
그래서 내가 내가 그 내가 그래서 어, 예, 감독님, 어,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어, 일부러 형을 지켜주려고 먼저 그렇게 얘기한 거야.
나는 그 그게 아직까지 의문인 거야.
아, 새벽기도 맞아.
진짜 감독님이 나를 그렇게 그냥 감싸주려 그런 건지
어, 나, 나도 그 생각 일.
그렇게 알고 싶은 거야.
진짜 깜짝 놀랐어. 보통
너는 후문으로 들어와. 형은 정문으로 들어와.
나 울산 일 차 때 있잖아.
어.
어.
그때 우리도 어렸잖아. 스물세 살 이랬나?
그래 그래 어.
얘 어리지 얘는.
그래가지고 둘이 와가지고 한 번씩 이제 탈출하려고 저기 그쪽 식당 뒷문 그 창문으로 쪽 조그만 데로 나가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천성이 정문으로 나가는 거야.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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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이 형 그냥 정문으로 왔다 갔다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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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너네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그러더니 갑자기 문을 열고 나가. 근데 벤틀리야 차. 근데 시동 소리 있잖아. 음.
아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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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문에 쪽문으로.
새벽에 내 나가. 새벽에 내 나쁜다.
그래, 거기로 나가.
내 선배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거의 신인 느낌일 때 아니냐?
어.
그렇죠. 근데 보영 형은 근데 근데 그 차 소리도 시끄러운데 그냥 나갔잖아 새벽에. 그러면 뭐 어떻게 하냐 밖에 사람들이 아 천수 나가는구나.
저도구나.
진짜 진짜
<laughs>
방에서?
진짜.
왜냐 코치 감독들이 거의 다 있었어.
어. 진짜.
그리고 코치 감독방들이 전부 다 그 창가 쪽이야.
창가 쪽이니까.
그 창가 쪽이야.
그치.
어.
천수가 나가잖아. 알고도 그냥
뭐라 할 말이 없지 뭐.
어, 갔다 와서 골 넣으니까 일단.
그치.